예.
형, 뒤 좀 봐주세요, 뒤 좀.
응, 보고 있어.
하나 더, 그래?
형, 자기장 바뀌자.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어, 아니, 아니로, 아니야. 아니야.
이제 걸어서 갈까?
그냥 걸어가야죠.
이쪽.
아, 아까 길리만 먹었어도.
가봅시다, 이제.
저서 넘어올 낀데, 아까 한 명도.
저, 야, 야, 저, N 방향에 오토바이 세워져 있다. N 방향에 오토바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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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누가 쏜다.
아, 있나?
와, 이렇게 못 쏘나, 나. 기, 기절이야? 저 앞에 있네.
네, 봤어요.
어. 안 돼. 반발 들어야 어쩔 수 없네.
둘 다 기절한 거, 둘은 기절했죠?
뭐, 한, 한 놈밖에 기절 못 시켰어. 둘 기절. 셋 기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새끼들.
아따. 어딨어, 이거.
어, 아, 뭐야, 뭐야!
또, 또, 내가 내가 걸러 갈게.
어?
아니, 현재 형 저를 죽이면 어떡해요?
어, 미안, 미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어떻게 해야 돼?
살려줘,
F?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하면 돼.
빨리 살려줘, 빨리 살려줘.
F, F 눌러.
야, F 눌렀어.
어,
아니, 파밍하고 당당히 너무 쏘시는데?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바로 들어가야, 바로 들어가야 돼요.
난 또 튀나오길래 우리 편, 우리 편인지 모르고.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디로 가야 돼?
자기장 와요.
아,
잘했어, 잘했어.
제, 자, 파밍할 시간 없어요. 빨리 와야 돼, 빨리.
아,
뛰어가야 돼.
네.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너무 그거 하지 마.
앞에 있다, 앞에.
나, 나도, 나도 그래가 많이 죽였어.
어.
<laughs>
저 교회 조심.
어, 그래, 좀.
이거 형, 형, 저기, S, S. 영, 영환이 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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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S, S.
뭐야, 이게.
이제, 이제.
저, 저, 좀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니, 형, 나 오탄 좀 줘요. 총알 박, 총 바꿨는데 오탄이 없어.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와.
자, 오타.
잠깐만.
아, 이,
쏜다. 요, 어디 있다, 요 지금.
저기 우리 다닌 거 맞지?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저 교회에도 쏘나 본데?
어, 쏴, 쏴, 교회에서.
아이씨.
저 앞에 있네.
아우, 씨, 잠깐만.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앞으로 오세요. 앞, 앞으로 빨리 와, 빨리 와.
저거,
빨리 와, 빨리.
아, 두 분.
이리 와, 이까지 와야 돼.
됐어, 됐어. 완전.
아,
나 총 바꿔야지, 나 총 바꿔야지.
여보, 우리 팀 쏘고 나서 이제 못 쏘겠어. <laughs> 봐야지. 이제.
괜찮아, 괜찮아. 난, 나도 그래 죽였어.
뭐야, 요 앞에 뭐 겁나 많네.
아,
우리 가야 돼, 근데.
어. 아, 이게 엄청 좁아졌네.
아, 우리 겁나 머네.
나,
아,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지금. 이게, 이게 시간 없다, 이거.
뭐, 그래도 나와야 되는데.
그,
열 명이네. 열 명이면.
뼈, 저 뼘집에, 저
우리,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들어가야 돼.
세 팀이 돼, 세 팀.
뼘집에 있겠는데? 쏜다. 우리 봤어요.
온다.
야, 여, 요 앞인데?
오,
요 앞에 쏘는데, 누가?
예, 앞에인데. 안 보여. 아, 있다, 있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어디, 어디야?
우리 정면, 형, 정면, 정면.
어, 봤어, 봤어, 봤어.
기둥이 뒤에.
아, 자기장 너무 빨라.
자기장.
아,
아, 자기장 때문에 안 돼.
아, 자기, 자기장이 너무 빨라, 자기장이.
와.
아.
앞에 있는 데 맞는데, 저기.
와. 자기장.